여러분 반갑습니다. 쑨수학입니다. 오늘 시, 이 시간에는 실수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네, 먼저 실수를 내가 분류를 해볼 건데요. 음, 여러분들이 초등학교 때는 자연수 개념을 배우고 왔죠. 자연수는 일, 이, 삼, 사 요런 것들을 자연수라고 합니다. 자연수에다가 영 개념이 들어왔었죠. 이게 초등학교 때 배운 수세계예요. 그런데 내가 지난달에 보니까 살이 일 킬로그램 빠졌어. 그럼 일 킬로그램 빠졌다는 것을 이 수직선에 나타내고 싶은데 자연수 개념으로는 나타낼 수가 없는 거지. 그래서 도입된 게 정수 개념이에요. 네, 정수는 이 자연수에다가 네, 음수 개념이 도입된 거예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네. 그런데 이걸로도 어, 내가 진, 이번 달에는 많이 먹었더니 일 점 오 킬로그램가 늘었어. 네, 일 점 오라는 수를 나타내고 싶은 건데 나타내고 싶은데 정수 개념으로는 나타낼 수 없었다 이거지. 그래서 도입된 게 유리수 개념이에요. 유리수라는 것은 이 영, 양의 정수, 음의 정수를 다 합한 거에다가 소수까지가 들어가는 거예요. 네, 일 점 오라는 것은 일하고 이의 한 중간이 되겠죠. 이 일하고 이의 한 중간은 일하고 이를 더하면 삼이죠. 그거를 이로 나눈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또 이분의 일. 네, 이런 수들까지를 다 합해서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요런 것들을 다 합해서 우리는 유리수라고 해요. 그래서 유리수라는 것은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로 나타내는 거지. 네, 정수는 다시 영, 양의 정수, 음의 정수. 네, 양의 정수는 다른 말로 자연수라고 표현을 해요. 여기까지가 여러분들이 중이 때 배운 수 세 개예요. 그러면 이 유리수에 대해서 선생님이 좀 더 자세히 봐볼게요. 유리수 영과 일. 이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어요. 한번 구해볼까요? 영하고 일의 한 가운데에 있는 수는요. 영하고 이를 더한 후에 이로 나누면 돼요. 네, 이분의 일이 되겠죠. 다시 영하고 이분의 일의 한 가운데 수는요. 다시 영과 이분의 일을 더한 다음에 또 이로 나누는 거예요. 다시 이분의 일을 곱하면 사분의 일이 됩니다. 사분의 일.
다시 또 영하고 사분의 일 사이 한가운데 수는 두 개 더해서 또 이로 나누니까 팔분의 일. 그러고 계속 쪼개. 끊임없이 쪼갤 수 있어요. 그, 그래서 이 영하고 일 사이의 유리수는 무한개가 되는 거야. 셀 수 없이 많아. 무한개. 네, 그런데 봐. 영하고 그러면 사 사이의 정수. 네, 영과 어떤 사 사이의 정수 또는 자연수는 셀 수 있나요? 없나요? 셀 수 있잖아. 몇 개 셀 수 있어. 그걸 우리는 유한개다. 개수를 알 수 있다 라고 말을 해요. 그런데 이제 영과 사 사이의 유리수는 셀 수 없이 많아. 그걸 우리는 무한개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이 영하고 일 사이를 끊임없이 계속 쪼개갔더 계속 무한개가 많은데 그러면 이 유리수들로 이 안에가 가득 메워지냐? 그게 아니라는 거지. 그렇게 쪼개고 쪼개도 빈 공간이 남는데 그걸 이 무리수라는 녀석이 채워주는 거예요. 그래서 무리수는 이 유리수 사이에 빈 공간을 메우는 수예요. 그 수를 합해서 실수라고 해요. 그래서 실수는 다시 유리수와 무리수로 나뉘어요. 유리수는 정수, 정수가 아닌 유리수 이렇게 나뉘는 거지. 그러면 실수를 다시 조금 더 자세히 봐볼게요. 실수는 유리수와 무리수로 나뉘어요. 다시 이 유리수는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 즉 소수로 나뉠 수 있어요. 그럼 정수는 좀 전에 했으니까 놔두고 소수는 유리수를 소수로 나타내면요. 유한소수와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어요. 순환소수가 뭔지 알죠? 영 점 삼 땡, 영 점 삼오 땡땡, 일 점 삼오 땡 이런 수들을 순환소수라고 하는 거지. 네, 유한소수는 소수점 이하를 셀 수 있는 거 영 점 일, 영 점 사오 뭐 이런 수들이 유한소수가 되겠죠. 그리고 이 무리수를 소수로 나타내면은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순환소수와 무한소수를 합해서 우리는 무한소수라 그래요.
그리고 이 유한소수와 무한소수가 합해서 소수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소수에는 유한소수가 있고 무한소수가 있는데 무한소수의 일부 순환소수는 유리수가 되는 거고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는 무리수가 되는 거예요. 다시 정리를 해봅시다. 실수는 뭐와 뭘로 나뉘어져요? 유리수와 무리수로 나뉘어지는 거지. 다시 유리수는 정수와 소수로 나뉘는데 좀 더 소수를 자세히 보면 유한, 끝이 있는 유한소수와 끝이 무한히 반복되는 순환소수로 갈라지는 거예요. 유리수는. 그리고 무리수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되는 거지. 이해가 돼요? 그러면 모든 유한소수는, 이제 이 말이 맞는가 봅시다. 모든 유한소수는 유리수다. 맞아요? 맞는 말이지. 그럼 이번에는 모든 무한소수는 유리수다. 이건 맞아요? 틀리죠? 그렇다면 무리수다? 이것도 틀리죠? 그러면 무한소수 중에는 유리수가 있다. 이건 맞는 말인가요? 네, 이건 맞는 말이지. 그리고 음, 서로 다른 서로 다른 두 실수 사이에 정수 개수는 유한개다. 이건 맞는 말이지. 서로 다른 실수 사이에 유리수는 무한개다. 무한개예요. 서로 다른 실수 사이에 무리수는 무리수도 셀 수 없이 많아. 무한개다. 맞는 말이에요. 서로 다른 실수 사이에 실수는 무한개다. 이 말도 맞는 말이에요. 그렇다면 아까 수직선이 있었잖아. 그죠? 수직선은 유리수로, 네, 수직선을 좀 더 자세히 해봅시다. 수직선은 유리수로 가득 메울 수 있다.
맞나요? 틀리죠? 그럼 무리수로 가득 메울 수 있다는 어때요? 무리수로. 이 말도 틀려요. 그럼 뭘로 메울 수 있는 거야? 실수로 가득 메울 수 있다. 이 말이 맞는 거지. 실수로, 가, 실수로만 가득 메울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는 문제로 한번 봐볼게요. 네, 그럼 여러분들은 이제 유리수하고 무리수를 어떻게 구분을 하냐면 루트가 벗겨지면 유리수야. 그리고 소수점 이하가 무한히 반복되지 않는 게 나와. 그게 무리수예요. 무리수는 루트가 벗겨지지 않아. 그리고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요 두 개만 무리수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 그러니까 무한소수 중에는 순환하는 게 있었고 순환하지 않는 게 있었잖아. 순환하지 않는 게 바로 뭐다고? 무리수다고. 지금부터 무리수를 찾아봐라 이 말이에요. 그럼 무리수는 루트가 벗겨지지 않아. 그리고 소수점 이하가 반복되지 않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를 찾으면 돼요. 그래서 루트가 벗겨지지 않아 이런 수, 루트가 벗겨지지 않아 이런 수. 네, 얘는요. 루트 백분의 백이십일이고 얘는 십분의 십일로 벗겨지잖아. 그러니까 얘는 아니겠지. 네, 안 벗겨져. 네, 파이는요. 어, 이 파이는 실제로 삼 점 일사일오구이 점점점 이렇게 순환하지 않는 소수예요. 그래서 얘는 무리수가 되는 거지. 하지만 삼 점 일사 이렇게 나오는 건 유리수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파이의 근사값을 삼 점 일사로 놓고 사용했던 거지 파이가 삼 점 일사하고 같은 건 아니에요. 알겠죠? 그 다음에 얘는 루트가 벗겨지잖아. 제곱이니까. 그리고 얘를 한번 봐볼게요. 루트 순환소수니까 구분의 사는 삼분의 이. 얘는 유리수가 되겠죠. 그래서 세, 네 개, 네, 네 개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그 다음 문제, 옳지 않는 걸 찾는데, 네, 유리수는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로 나뉘어져 있다. 맞죠? 정수와 소수니까. 네, 순환소수는, 순환소수는 유리수잖아. 틀렸죠? 네, 유리수와 무리수를 통틀어서 실수라고 한다. 네, 맞는 말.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는 무리수다. 네, 맞는 말이죠. 네, 무한소수는 모두 유리수가 아니다. 네, 무한소수 중에서 순환소수가 있잖아. 순환소수는 유리수잖아. 그죠?
그러니까 유리수가 아니다? 틀린 말. 네, 그래서 이 번, 오 번이 되겠어요. 보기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네, 기역은 실수니까 수직, 실수는 수직선 위에 나타낼 수 있다 그랬어요. 네, 삼분의 일과 이분의 일 사이에 무리수? 무수히 많죠. 없다? 틀린 말. 네, 모든 유리수는 수직선 위에 대응시킬 수 있다. 실수 대응시킬 수 있으면 유리수, 무리수 다 대응시킬 수 있어요. 두 무리수 사이에 있는 수는 모두 무리수다. 아니죠. 유리수 있어요. 네, 수직선은 실수에 대응하는 수들로 완전히 메울 수 있다. 네, 실수로 완전히 메울 수 있다. 네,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기역, 디귿, 기역, 디귿, 미음. 옳지 않는 거. 네, 파이는 수직선 위의 점에 대응시킬 수 있다. 무리수 가능하죠. 네, 루트 이와 루트 사이에 무수히 많은 무리수. 네, 무리수 무한성. 무수히 많은 유리수, 유리수 무한성, 무한개 있다겠잖아. 서로 다른 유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정수, 정수는 유한개. 수직선은 유리수에 대응하는 점들로 완전히 메울 수 있다. 땡. 실수로 메울 수 있다겠죠. 옳지 않는 거. 네, 이렇게 찾으면 되겠어요. 옳은 걸 고르기. 무한소수는 모두 무리수다. 무한소수 중에서 순환소수는 유리수죠. <clears throat> 틀린 말. 근호를 사용하여 나타낸 수는 모두 무리수다. 땡. 루트 사는 이, 얘는 유리수. 네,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 바로 뭐예요? 무리수죠. 땡. 유리수도 되고 무리수도 되는 수는 없다. 네, 순환소수는 모두 유리수다. 맞는 말이죠. 네, 무리수도 되고 유리수도 되는 건 없어요. 공통점 하나도 없는 거지. 네. 네, 여기까지 해서 실수가 어떤 건지 여러분 이제 확실히 분리해낼 수 있겠죠? 네, 수고하셨습니다.